2023년 5월 18일 쿠키런 킹덤의 최초의 드래곤이자 데브시스터즈가 돌격형을 정말 사랑한다는 듯이 또 출시한 돌격형 쿠키 용과 드래곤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쿠키런 킹덤에 다시 한번 접속하는 것 같은데, 그동안 악어의 놀이터로 유튜브가 운영이 되었었는데 쿠키런 킹덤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질 40만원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용과 드래곤 본인 뽑기 시원하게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Let's get it! 오야, 뭐야? 아니 이거 브금이 좋은데? 오호호호. 아니 이번에 확률업 뽑기라고 해가지고 이런 게 생겼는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쿠키, 뭐 예를 들면 저는 푸른주스가 지금 초월 5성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넣어놓는다면 얘네들이 확률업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딱 뽑아버리면 확률업 쿠키 어디 갔냐? 아니 확률업, 아니 확률업 조각 2개, 확률업으로 조각 2개, 단 2개. 개 같네. 자, 아무튼 본격적으로 로얄 마가린까지 한번 뽑아봐야겠.
숨결까지 얼려주마.
<laughs> 아, 시원하다 진짜. 시원시원해.
매운맛 좀 봐라!
어휴, 아니 나 뭐야, 나 새로 보는 쿠키인 줄 알았어요. 예. 야, 요 녀석 저번에 캡사이신 업데이트 때 마라맛 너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했는데도 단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예.
이 몸에게 도전할 셈이냐?
그러니까 이 몸에게 도전할 수... 설마 얘 용과 드래곤이냐? 어? 어?
내 진짜 모습이 궁금한가?
아니. 저 진짜 놀란 게 뭔지 알아요? 제가 진짜 찐 당황해가지고 버터 마가린? 마가린 드래곤? 나 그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아니 왜 용과 드래곤이. <laughs> 너다! 이거거든! 와! 아니 나 로얄 마가린인 줄 알았어. 아니 근데 로얄 마가린을 뽑았는데 웬 두꺼운, 진짜 거의 한 담배를 한 갑을 그냥 한 번에 핀 듯한 그런 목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뭔가 했는데 하하하하하하. 아, 이 목소리였네요.
워워, 진정들 하라고.
아, 워워 진정들 하라고.
그래, 너희가 기다리던 드래곤 라이더가 도착하셨다.
그래요 여러분들. 워워 진정들 하라고 진정들 하라고. 그래. 하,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났어 시작부터. 여러분 오랜만에 쿠키런 킹덤 하면서 이렇게 행복 킹덤 해야 이거 복귀하는 맛도 나고.
물러설 수 없어요.
진짜 그렇게까지 행복을 바라진 않았습니다. 제가 뭘 행복하다 그러세요 지금. 예, 보세요. 지금 버터 마가린 단 한 마리 나오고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잖아.
드래곤 라이더는 처음이지?
그렇지. 드디어 2성 달성. 이거 4성 달성을 할 수 있겠냐 후나? 큰일 났는데? 초비상인데 이거? 제가 그동안 쿠키런 킹덤을 푹 키워버리는 바람에 이게 크리스탈도 그렇게 많이 모아놓은 건 아니거든요. 예.
난 선택받은 쿠키라고.
그렇지. 버터 마가리나 좀 많이 나와줘야 돼. 그래. 10마리만 더 나와볼까? 현질하지 말걸. 이렇게 뽑을 줄 알았으면 현질하지 말걸. 아우 정말 진짜. 아유 그냥 라면이나 먹을걸. 치킨 20마리치 그 현질 박았는데. 아유 정말. 콩콩님 해명하세요. 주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화가 났다. 어? 화 좀 풀어드려?
고구마 돌풍!
자구마. 아유 내 계정 망했다. 아유 그래. 여러분 행복하시죠? 여시나 먹으라고?
가자, 버터크림!
난 버터 마가린 먹을게. 버터 마가린 야무지게 먹어보자. 사성 달성은 해줘야지. 아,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쿠킹덤을 그동안 너무 쉬워버렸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버터 마가린 5성까지 바라는 거는 진짜 양심이 없는 거고, 4성. 4성 한 번만 주세요. 4성 달성도 못해 설마? 아니. 그렇지.
워워.
4성 달성이 안 되네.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로얄 마가린 이 친구보다 지금 전설 쿠키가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자, 근데 여러분 제가 현질을 괜히 했겠습니까? 붉은 용의 증표, 드래곤 뽑기를 해야지. 개 못생겼다고요? 뭐래 지금 우리 드래곤님 들으시겠다. 못생겼다고 폄하하는 당신 드래곤이 없구나. 아! <laughs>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왜 근데 용감한 쿠키 혼자 나오는 거지? 그래 이게 익숙한 환경이지. 아까 용과 드래곤 두 마리가 튀어나온 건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이었어. 그래 나한테는 이렇게 근육맛 쿠키가 딱이지.
아니. 어디서 쿠키들이 이렇게 박살나서 왔습니까, 여러분들? 예?
더블 킬.
쌍란이었는데? 쌍란에서 왜 용과 드래곤이 한 마리 안 나오는 거야, 정말. 깜빡 점법 오랜만에 한번 가자고? 오케이, 한번 가자. 그러면 깜빡 깜빡 깜빡. 그렇지! 역시 깜빡 전법은 실존한다. 깜빡 전법 추천해주신 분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이번 용과 드래곤은 여러분들 깜빡 전법이 뭔가 느낌이 있네요. 자, 그 느낌이 확실한지 바로 여기서 검증 들어갑니다.
보국의 영이여!
아, 그래, 충신아. 충신이는 뭐 호감이긴 하니까. 그렇지! 이번엔 진짜 느낌 왔다. 그래, 지금 한 번쯤 줄 때 됐잖아. 어? 지금이네!
아니야.
천명을 따르라!
그래, 할아버지 이제 나이도 많이 드셨는데 은퇴하셔야지. 어? 은퇴 나이트. 일단 그러면 애들아, 정가 빨리 한번 보자. 안되겠다. 이거 정가를 빨리 보라는 신에 계신가? 아, 나 기대 안해. 나 눈 감는다. 애들아, 나 진짜 눈 감았어. 나 그냥 눈을 시원하게 감아버렸어, 얘들아. 이번에 뭔지 너희들이 먼저 봐줘. 아니 이 소리는 국밥을 먹으러 가는 시원한 우리 형사님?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진짜였네. 근데 님들 이런 말 해도 되나? 멋있긴 해. <laughs> 그니까 아니 드래곤 등급 쿠키커터를 지금 한 번도 못 봤거든. 아니 그거 한번 보고 여기서 드디어 보여주려고 지금 나오는구나. 제발.
안 돼.
아,
비켜라, 애송이들.
여러분들 사깜빡 전법으로 갑니다. 깜빡 깜빡 깜빡, 그리고 마지막 깜빡. 그렇지. 여기서 한 번은 주자. 어? 한 번만 줘보자. 한 번만 제발.
아림도 없다. 도망쳐 보시죠.
<laughs> 정말 진짜. <laughs> 내가 도대체 왜 현질을 한 거야, 왜? 아니 크리스탈로 나올 거였으면 나 현질 안 했지. 어? 아유 아유 그냥 아유.
생겼다 진짜. 어이 뭐야?
안녕하세요 콩콩님, 처음 뵙겠습니다. 로얄 마가린 성우 홍승효입니다. 로얄 마가린 쿠키도 사랑해주십시오.
어이 아니 진짜예요? 아니 갑자기 분위기 성우님이 오셨다고? 아니 로얄 마가린 지금 좋다고 소문나긴 했어요 선생님. 트위치 쿠키런 시청자 수 1등이라서 잠깐 들어와 봤다고? 아니 선생님 디코 되세요?
네, 로얄 마가린맛 쿠키를 맡은 성우 홍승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45만원 현질 결과는 용과 드래곤맛 쿠키 2성 달성 깔끔하게 해봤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 용과 드래곤 처음 나온 드래곤 등급이라서 안 나올까 걱정했는데 전설 뽑기에선 개같이 망해버리고 그냥 일반 뽑기에서 두 마리를 그냥 신이 점지해주듯 툭툭 던져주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용과 드래곤 리뷰 다음 편으로 계속.